안녕하세요. 루시노트의 루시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세요? 배우자의 심각한 문제로 갈등이 생겼을 때, 아니면 사업이 망하고 빚더미에 앉았을 때, 혹은 건강검진에서 나쁜 소식을 들었을 때, 아, 이제 정말 끝났구나. 내 인생 완전히 망했어. 이렇게 생각해 본 적 말이에요. 오늘의 묵상 주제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베냐민 사람 육백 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에서 넉 달 동안을 지냈더라. 사사기 이십 장 사십오 절 말씀. 이스라엘 열한 지파와의 전쟁으로 베냐민 사람 대다수가 죽어요. 그리고 겨우 육백 명만 살아남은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이들이 돌이켜 향한 곳이 광야와 림몬 바위예요. 여기서 돌이켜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파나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단순히 뒤를 돌아본다는 의미가 아니라 방향을 완전히 바꾼다, 새로운 출발을 한다는 뜻이 담겨 있어요. 성경에서 광야는 단순한 황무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남은 자를 훈련시키고 보호하시는 특별한 장소예요. 이스라엘의 사십 년 광야, 엘리야가 피한 광야 모두 하나님의 재정비 과정이었거든요. 그리고 림몬 바위에서 림몬은 히브리어로 석류 또는 높은 바위를 뜻하는데요. 성경에서 바위는 하나님 자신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이들이 림몬 바위로 피한 건 인간적으로는 도망이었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이라는 반석 안으로 들어간 사건이에요. 구속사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반드시 남은 자를 보존하세요. 노아 홍수 때도 바벨론 포로 때도 그랬어요. 이 육백 명을 통해 베냐민 지파가 회복되고 훗날 사도 바울이 나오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와 실수 속에서도 당신의 구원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나나요? 이제 정말 희망이 없어요 라고 하나님을 원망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저의 구원을 위해 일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적용해 보려고요. 지금 포기하고 있는 것들, 배우자와의 관계 회복, 건강, 취업, 제가 이젠 끝났어 라고 생각했던 것들 말이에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려고요. 그리고 목장 식구들이나 주변에 내 인생 다 끝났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에게 한 번씩 안부 전화도 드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라는 격려 문자도 보내보려고요. 기도할게요. 주님, 베냐민 지파처럼 절망적인 상황 속에 놓일 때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믿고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지금 힘든 상황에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림몬 바위에서 새 출발했던 베냐민 후손들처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